뷰티 도구류, 메이크업 브러쉬, 전문가의 손길이 스친 듯 더욱 세심한 메이크업 연출을 도와주는 아티스트리 메이크업 브러쉬 and 파우치. 파우더 브러쉬, loose 파우더와 pressed 파우더를 얇게 바를 때 적합. 뭉침없이 균일하게 피부 표현. 블러셔 브러쉬, 블러셔 컬러와 하이라이터를 표현할 때 사용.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컬러를 표현. 파운데이션 스펀지 브러쉬, liquid 파운데이션과 사용. 얇고 매끈한 피부 표현에 도움. Eye shader 브러쉬, 넓은 부위에 아이섀도우를 바르거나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하기에 적합. 포인트 브러쉬, 좁은 부위에 아이섀도우를 바를 때 사용. 정교한 음영 및 눈매 강조에 적합. 컨실러 브러쉬, 컨실러와 사용. 어두운 눈밑이나 피부 결점 부위를 커버. Eyebrow 브러쉬, 앵글 각도 브러쉬와 스크루 브러쉬가 일체형으로 된 멀티 브러쉬, 눈썹 메이크업과 눈썹 결 정돈에 적합. Lip 브러쉬, 오토 타입 lip 브러쉬, 립스틱을 바르거나 lip liner를 그리기에 적합. 브러쉬 파우치 세트, 휴대하기 편리한 멀티 브러쉬 파우치와 아티스트리 브러쉬 8종 구성, 브러쉬 파우치 1개, 브러쉬류 8종, 파우더 브러쉬, 블러셔 브러쉬, 파운데이션 스펀지 브러쉬, 아이쉐이더 브러쉬, 포인트 브러쉬, 컨실러 브러쉬, 아이섀도우 브러쉬, lip 브러쉬. 브러쉬 파우치, 트렌디한 디자인의 파우치로 고급스럽고 브러쉬뿐만 아니라 다양한 메이크업 제품을 담아 휴대할 수 있는 멀티 파우치. 파우치 내 탈착이 가능한 추가 파우치가 있어 많은 제품을 휴대하기 유용합니다. 뷰티 보조용품, 세련된 디자인과 세심하게 선별한 고급 소재로 아티스트리 브랜드와 제품에 맞춰 개발된 뷰티 보조용품. 아티스트리 면봉, 아티스트리 organic 화장솜, 아티스트리 피지 제거 종이, 아티스트리 세럼 클렌징 cloth, mild한 formula, 순한 고급 코튼 소재 사용, 미세한 잔여물까지 제거해주는 클렌징, 고급스러운 디자인 패키지. 사용법, 한 장을 꺼내 메이크업을 부드럽게 닦아낸 후 클렌징 폼으로 이중 세안한다. 아티스트리 쇼핑백, 글로벌 프리미엄 브랜드로 펄감 있는 화이트 색상의 고급스러운 외부 디자인과 자연의 순수함을 표현한 내부 디자인, 견고한 소재의 fabric 손잡이와 로고가 인쇄된 내부 바닥, 사용하기 편리하고 활용도 높은 사이즈. <clears throat> Personal care, 건강하게 빛나는 치아, 상쾌한 숨결로 느끼는 자신감, 56년 역사에 빛나는 oral care 전문 브랜드, 전세계 56개국 number one selling, 글리스터 르미낙트 fluoride 치약. 글리스터만의 효과적인 formula와 엄격한 품질관리로 탄생한 글리스터는 충치 예방과 플라그 제거, 구취 제거 등을 통해 효과적인 oral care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르미낙트 포뮬러의 순환세정, 페퍼민트 오일 블렌딩을 개운한 청량감, 글리스터 르미낙트 fluoride 치약, 글리스터 르미낙트 fluoride 치약 여행용 사이즈. 전세계 56개국 <clears throat> number one selling, 재구매율 1위에 빛나는 글리스터를 대표하는 치약입니다. 글리스터만의 독자적인 르미낙트 포뮬러가 치아 에나멜층을 손상시키지 않고 플라그를 제거하며 충치를 예방하고 구취를 제거합니다. 또한 표백성 없는 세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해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해줍니다. 글리스터만의 페퍼민트 오일 블렌딩이 주는 개운한 청량감이 칫솔질하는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해주며 상쾌한 숨결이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여행용 치약은 여행, 운동 등 집 밖에서 사용할 때는 물론 선물용으로도 아주 이상적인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든 자신감 있는 미소와 상쾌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구강내를 청결히 하여 충치를 예방합니다. 표백성 없는 세정으로 이를 희게 유지하고 빛나게 하여 자신감 있는 미소를 완성합니다. 르미낙트 포뮬러 리마인렉트 포뮬러가 demineralization, 산에 의해 치아가 부식되는 현상되는 것을 방지하여 이를 강하고 튼튼하게 합니다. 규칙적 칫솔질과 함께 효과적으로 플라그를 제거하여 구강 건강을 증진합니다. 페퍼민트 오일 블렌딩이 강력하게 구취를 제거하여 상쾌한 숨결과 입안의 개운한 청량감을 남깁니다. 효과적인 양치질을 위한 부드러운 모, 중간모 설계, 글리스터 어드밴스드 칫솔. 슬림한 칫솔 헤드가 보다 많은 칫솔모를 보유한 in-mold 테크놀로지의 부드러운 모와 중간모가 적절히 섞인 독자적인 디자인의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은 물론 치간까지 구석구석 닦아내어 효과적인 양치질을 도와줍니다. 유연한 칫솔모, 편안하고 잡기 쉬운 손잡이로 이루어져 보다 쉽게 양치질에 가능합니다. 세련된 4가지 컬러의 칫솔로 구분이 편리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양치 습관을 위한 어린이 칫솔, 글리스터 어린이 칫솔. 치아가 자라나는 어린이 구강구조에 맞게 둥근 칫솔 헤드와 부드러운 모질로 디자인되어 치아와 잇몸은 물론 치아 틈새 플라그 제거에 효과적으로 도와줍니다. 미끄럽지가 않아 잡기 쉬운 손잡이는 보다 쉽게 양치질이 가능하며 특히 칫솔모의 컬러 패턴이 어린이가 적절한 사용량의 치약을 짤 수 있도록 해주어 건강한 오랄 케어 습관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글리스터 치간 칫솔. 치간 칫솔은 양치질로 제거하기 어려운 치아와 치아 사이, 치아와 잇몸 사이를 닦아 구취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 치간 칫솔을 치아 사이에 삽입한 뒤 전후로 움직여 잘 닦아 주십시오. 휴대용 캡이 내장되어 있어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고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치간 칫솔 뒷부분에 끼우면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금니형은 브러쉬 부분이 <clears throat> 구부러져 있어 닦기 어려운 입 안쪽까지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어 건조시킨 후 캡을 끼워 보관하십시오. 글리스터 치실. 치실은 치아와 치아 사이는 물론 잇몸 라인에 남아있는 미세한 이물질까지 효과적으로 세정해 구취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 치실 40-50cm를 잘라내어 양손 중지에 감습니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2, 3cm가 되도록 짧고 팽팽하게 잡고 치아 또는 잇몸 틈새에 톱질하듯 천천히 밀어넣습니다. 치아 사이와 잇몸 라인을 상하좌우로 마사지하듯 닦아줍니다. 양치질로 닿지 않은 곳까지 케어하는 mouthwash, 글리스터 Concentrated Mouthwash에 플라그를 구석구석 제거하여 칫솔만으로 닿지 않은 구강 면적의 효과적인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글리스터만의 신선한 페퍼민트향 사용 즉시 강력하게 구취를 제거하고 오래도록 지속되는 시원한 청량감을 남겨줍니다. 고농축액 형태로 50ml의 용량으로 최대 100회 사용이 가능해 보다 경제적입니다. 사용법. 동봉된 뚜껑에 mouthwash액을 5번 펌핑한 후 이후 표시된 선까지 물을 채워 희석해 사용하세요. 하루에 3번 30초 가글한 다음 뱉어내세요. 외부 활동 시에는 글리스터 mouthwash액 희석용기와 함께 사용하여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자신 있는 숨결을 위한 mouth 스프레이, 글리스터 Refresher 스프레이. 사용 즉시 입냄새를 강력하게 제거하여 간편한 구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글리스터만의 기운찬 민트향이 입안에 청량한 개운함을 주어 자신감 있는 숨결을 완성합니다. 빛의 투과를 막는 알루미늄 용기로 내용물의 변질을 막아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260회 사용이 가능해 더욱 경제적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건강한 oral care 글리스터 travel kit. 새로워진 글리스터 travel kit는 글리스터의 시그니처 브랜드 컬러와 그래픽을 재해석하여 경쾌한 클래식 디자인으로 revision 되었습니다. 새로운 mesh 소재의 파우치 디자인은 통기성이 좋아 칫솔 건조에 도움을 주어 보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우치 내 분리 주머니가 있어 치약, 칫솔 등 필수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 글리스터 루미낙트 fluoride 치약 여행용 사이즈 1개, 글리스터 어드밴스드 칫솔 1개, 글리스터 travel 파우치 칫솔 캡 1개 포함 1개. 글리스터 mouthwash액 희석용기. 글리스터 Concentrated mouthwash액 희석용기는 사용법이 쉽고 자세하게 표기해 놓아 누구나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법: 희석액을 동봉된 컵에 가득 따른 후 입안에 붓고 약 30초간 양치 가글 한 다음 뱉어내십시오. 희석 방법: 글리스터 Concentrated mouthwash액을 15방울 희석 용기에 넣고 물을 표시선까지 부어 희석하십시오.